약간 돌려주시고요. 여기서 약간 앞으로 밀어주듯이 통통통통 소리가 들려야 돼요. 빈 공간 없이. 머신이랑은 또 틀리죠. 2차 통증 크림 바르기 전에 1차 통증 크림 바르고 디자인 그리고 바로 이제 엠보 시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디자인 그린 다음에 바로 엠보로 하면은 한 반 이상은 아프다 하세요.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이 디자인 그리고 디자인 안쪽으로 안 무너지게 이렇게 이제 걸어서 살짝 표피에만 걸어줄 거예요. 그리고 눈썹 결대로 이렇게 빗어주면서 발라주세요. 눈썹 결을 살려주면서 라인 쪽에 그냥 콕콕콕콕콕.
눌러주듯이.
너무 눌려줘도 밀리지거든요. 그냥 닿이는 정도만. 그리고 여기 통증 크림 시간 두는 동안 여기를 빈 공간 없이. 너무 많은 양 할 필요 없어요. 소량만 써도 충분히 효과 있거든요. 결대로, 눈썹이 난 결 방향대로 톡톡톡톡톡 결 안에는 빗어주고. 여기 어때요? 점점 하얗게 변하고 있죠? 피부도 웜톤이고, 언니 머리 밝게 염색하실 거예요? 안 하시죠? 머리도 어둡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근 색깔도 어두워요. 진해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장갑 당겨주고 이렇게 위로 당겨주고 밑으로 당겨주고 나머지 한쪽 손 옆으로 또 당겨주세요. 그리고
네.
첫 선부터 끝선까지 정확하게. 그리고 앞머리 숱 많죠?
네.
숱 많아서 간격 좀 널찍널찍하게 갈 거예요. 송혜교 앞머리를 가지고 싶다는 분이시거든요. <laughs> 앞머리는 여기 모델분 앞머리 자체도 이뻐요.
네. 앞머리 결.
뒤에가 숱이 없어서 그렇지 앞머리 본인 결 방향 그대로 그냥 따라서 연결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흐름이 어떻게 여기 모아지죠?
네.
여기 언니는. 그럼 모아지는 게 여기서 모아줄게요. 사이에 들어가서 그대로 모아줄게요. 고개 약간만 돌려주세요. 밑에서부터 선과 선 사이 그대로 뒷선에 붙여주세요. 이거는 지금 2단 가지치기예요. 전체 뼈대 만들어 놓고 사이사이 결 흐름대로 여기 한번 하고 나서는 여기 사이에 끼어요. 한번 닦아주고 다시 새로 묻혀주세요.
2단 가지치기 안 하고 1단으로만 사이사이. 여기 언니 피부는 표피가 엄청 얇아요. 힘을 압을 세게 주면 터지는 피부야. 이렇게 해놓고 전체적으로 비어 보이는 부분, 여기 좀 비어 보이죠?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요 밑으로 결의 흐름대로 가주면 되세요. 고개 돌려주세요.
지금은 가릴 수도 있겠.
카메라 각도도 신경 써야 되고 결도 이쁘게 뽑아줘야 되는데. <laughs>
딱 두 각도에서 촬영해서 편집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가은이가 일이 너무 많아져. 출혈이 안 나와야지 정상인가요? 라고 물어보는데 우리 저때 피부 공부했죠. 거의 대부분 평균적으로 출혈이 안 나오는 게 정상이긴 한데 민감성 피부나 지루성 피부나 염증성 피부 그리고 아토피 피부들은 피해 주시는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루성들이 원래 이제 지성 피부들이 피부 겉이 되게 두껍고 그럴 것 같아도 오히려 그런 지성 피부들이 출혈이 더 나.
음.
지금 결 딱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출혈이 안 나는 게 정상이지만 간혹가다 진짜 여드름이 나 있거나 좀 민감성이나 완전 진짜 너무 얇은 피부들, 특히 이워기 언니도 진짜 얇거든요. 그래서 힘을 최대한 빼주고 해야 돼. 제가 보기에는 되게 세 보이는 것 같아도 언니 느낌 어때요? 되게 가볍죠? 네. 바세린 좀 주세요. 여기서 물솜으로 너무 뻑뻑하게 계속 닦지 마시고 바세린 묻혀서 살 가볍게 가위 주변에 튄 거랑 펜슬 자국 이런 거랑 깨끗이 닦아주세요. 여기 면봉 보시면 고개 약간만 돌려주세요. 결 보이죠?
음, 음,
이렇게 살을 벌렸을 때 살이 툭 찢어지면 저 있으면 안 돼요.
음,
상처가 많이 벌어질수록 선이 굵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벌렸을 때 살이 딱 벌어지면 안 돼. 지금 딱 벌렸을 때 이 정도 느낌? 이렇게 벌렸을 때 칼라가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그럼 결을 이렇게 한 번 더 보이죠? 그리고 여기 숨 많은 데는 결 간격을 더 넓게.
음. 이때 닦을 때 결 반대 방향으로 닦아도 괜찮나요? 닦을 때는?
다 하고 나서 닦는 건 괜찮죠. 왜냐면 모근 방향대로 닦아주면 모근 사이 색소 낑긴 게 잘 안 닦아져요. 깨끗이 닦아야 되니까 바세린 묻혀서 결 반대 방향으로 깨끗이. 그리고 결대로. 어때요? 이쪽도 사이사이 제대로 찢어지면 안 돼요. 결 방향이 이 깊이 어느 정도 알겠죠? 근데 이걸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압을 주세요라는 게 정답이 없어요. 엠보가 어려운 게 사람 피부마다 압이 조금씩 틀려지고요. 또 이제 이 압이 어느 정도 힘을 주고 하세요 말로 표현해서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무판을 들고 파지만 고무판을 완벽하게 디자인을 하더라도 사람한테 하면 한 1년 정도는 많이 해보면서 여러 사람을, 한 사람만 들고 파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 많은 피부를 접하면서 이 엠보 감을 익히셔야 되세요. 그리고 자, 요렇게 어때요?
네.
앞머리 송혜교처럼 최대한 하려고 노력했어요. <laughs> 응.
앞머리 좀 세워주실 거죠?
응, 앞머리 세웠어요.
네, 세우고 싶어서. 네.
응.
네네.
옆으로 누운 사람들이 내가 이제 요 뒤쪽은 웬만하면 그 사람 뭐 결대로 해주는데 옆으로 난 사람들이 옆으로 난 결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보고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제 앞머리 때문에 앞머리를 세워주셔서 저 그렇게 하고 싶어서 왔어요 라고 하는데 너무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약간 세워주는 게 콧대도 서 보이고 저는 그래서 여기 앞머리 세우는 걸 학생들 연습을 좀 많이 시키는 편이고 이 디자인 만드는데 저도 공을 좀 들였어요. 괜찮아요?
네, 마음에 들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